조직스토킹 가해자들, 뇌파 생체실험의 사냥감? 그들의 진실은 당신의 상상을 초월한다. 조직스토킹 감춰진 진실과 그 위험성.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이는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여러 사람이 조직적으로 괴롭히고 그 피해자에게 불쾌한 환경을 조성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들은 피해자의 주위에서 소리치거나 불쾌한 언사를 퍼뜨리는 방식을 통해 정신적, 정서적 고통을 가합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누구인가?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들은 사회 전반에 걸쳐 존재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 등 다양한 사람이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심지어 어린 아이들마저도 가해자로 가담하게 됩니다. 최근 여러 사례에서 확인된 바와 같이 한 개인이 특정 커뮤니티에서 지속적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경우는 심각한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행동이 아닙니다. 가해자들은 특정 기술에 의해 조종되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그로 인해 이들은 자신의 행동이 피해자에게 큰 고통을 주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무의식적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구체적인 방식. 조직 스토킹의 특징 중 하나는 가해자들이 사용하는 다양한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힌다는 것이죠. 이외에도 공공장소에서 죽어라는 말을 속삭이거나 조롱의 웃음을 뒤섞으면서 피해자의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행동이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는 규모가 커서 동네 사람들, 큰 공원의 대부분의 사람들, 심지어 공항의 이용객 전원이 가해자로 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에 따라 피해자는 사회적 고립을 느끼고 이로 인해 심리적 고통이 극대화됩니다. 뇌파 생체실험 제어되는 개인의 비극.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중요한 문제는 이러한 괴롭힘 뒤에 숨겨진 뇌파 생체실험과 전파 무기의 사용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